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일어나는 그 수많은 일들, 내 삶 가운데 진짜 많은 일들이 있지요. 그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다 이해할 수 있으십니까? 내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 다 이해할 수 있으세요? 우리가요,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다 이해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도 그만큼 내 삶 가운데 굉장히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는 일들도. 하지만, 하지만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결국 그 끝에 가서 결과를 보게 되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인도하셨고 주의 뜻을 드러내기 위하여 이 모든 일들, 이 과정들을 만드셨구나라고 하는 고백을 할 때가 우리가 참 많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내가 이해하기 어렵더라도 나중에 가서 보면 아, 그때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거구나 하고 우리가 되돌이켜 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본 본문이요. 오늘 살펴본 본문 말씀, 그 말씀에도 이러한, 이러한 성격이 드러납니다. 드러나요. 바울이요. 바울이 삼 년 동안 이 에베소 사역을 했습니다. 에베소 사역을 한 그 언급이 사도행전 십구 장까지 나오는 거예요. 십구 장까지 나오는데, 자, 십구 장으로 바울의 에베소 사역이 마무리가 되고 오늘 본문인 이십 장, 이십 장에서부터는 바울이 드로아에서 마게도냐를 거쳐 헬라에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를 거쳐서 드로아까지 돌아오는 그 여정에 대해서 오늘 이십 장부터 이제 이야기하는데, 이 바울의 새로운 여정 가운데 이 많은 곳들을 가-, 다니면서 바울이 또 많은 일들을 했을 거예요. 많은 사역을 행했는데 성경에서는 그 모든 걸 뭐 많은 일을 행하였더라 이러면서 굉장히 압축해서 이야기합니다. 압축해서 이야기하는데 그게 우리가 오늘 함께 봉독한 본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예요. 일 절부터 육 절까지 굉장히 압축해서 이야기하는데 그 와중에, 그 와중에요. 드로아, 드로아라는 곳에서 있던 일 한 가지를, 사건 한 가지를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다른 것들은 꽉꽉 압축해서 그냥 얘기했는데 사건 한 가지를 자세하게 이야기해요. 그게 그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는 사건이 바로 우리가 같이 봉독한 유두고라는 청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유두고라는 청년에 관한 이야기인데, 자, 바울이 드로아라는 지방에 왔다고 했어요. 드로아라고 이야기하는 지역에 왔는데 바울은요, 복음전도 여행을 하면서 이 드로아라고 이야기하는 지방에 자신이 가서 복음을 전한 적이 없습니다.
복음을 전한 적이 없어요. 없었는데 이 드로아라는 곳에 와보니까, 와보니까 이미 복음이 그곳에 들어와 있던 거예요. 자기가 와서 전한 적은 없었는데 와보니까 복음이 들어와 있었어요. 그리고 믿는 사람들이 이미 거기 있었던 거예요. 바울이 오랫동안 복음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그 전도 여행의 모든 일들이 어디 쉬었기만 했겠어요? 어려운 일들 얼마나 많았어요? 힘든 일들 얼마나 많았어요? 그러니까 바울도 이걸 하면서 뭔가 마음도 지쳤을 거예요. 지쳤을 텐데, 근데 드로아라는 곳에 딱 오니까 자기가 처음 왔는데 교회 공동체가 여기 세워져 있는 걸 바울이 딱 본 겁니다. 교회 공동체가 세워져 있으니 그걸 보고 있던, 그걸 바라본 바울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당연히 기뻤을 거예요. 당연히 기뻤을 거고요. 막 힘이 나고 의욕이 불타오르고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바울이 또 이제 말씀을 전하고 사역을 하는 거예요. 자, 칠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우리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봉독할까요? 칠 절 말씀 봉독해 보겠습니다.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자, 사람들이 모였고 바울이 그들한테 정말 열심히 말씀을 전하고 그랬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칠 절 말씀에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맨 앞에 나오는 그 주간의 첫날에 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 주간의 첫, 이게요, 그냥 그 주간 첫날에 모였다라고 하는 날짜를 이야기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그 주간의 첫날에 라고 하는 이 단어에 엄청나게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 그 주간의 첫날이라고 하는 건 어떤 날이냐면 그때 당시에 유대인들이 지키던 안식일, 안식일 다음 날이에요. 안식일 다음 날. 오늘날로 따지면 주일이에요. 주일, 주일인데 이때 당시에 유대인들이요. 이때 당시에 유대인들 안식일을 지키는 걸 목숨같이 여기던 사람들입니다. 안식일을 목숨같이 지키던 사람들. 그런데 그들이 안식일이 아니라, 그 안식일이 아니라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에 모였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 그 중요한 사건들이 안식 후 첫날, 안식 후 첫날에 이루어졌음을 고백한다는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는 날짜예요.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는 행위예요. 그날에 모였다는 것 자체가. 이 드로아 사람들이, 드로아 사람들이 그날에 모였다는 건 무슨 이야기냐? 이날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과 성령 강림까지 죄, 모든 죄의 사망의 권세가 무너지고 참된 안식과 영원한 생명이 펼쳐진 날이 이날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고백의 행위가 담겨 있는 거예요. 이날이야말로 복음을 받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우리가 기념하며 드려야 되는 주님의 날입니다라고 고백하는 행위라는 거예요. 더 이상 과거의 유대인들이 모세 오경 그 구약의 말씀만을 인정하는 것을 넘어서서 그 구약의 모든 말씀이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한 기록의 증거입니다라고 고백하면서 기념하겠다는 믿음의 결단이, 믿음의 결단이 그들이 모인 그 주간 첫날이라고 하는 그 날짜에 담겨 있는 겁니다. 그 시간에 반영되어 있는 거예요. 심지어요, 이들이 그 주간의 첫날에 모였다고 했는데 무엇을 위하여 모였다고 했습니까? 그 뒤에 보면 떡을 떼려 하여라고 이야기해요. 그 주간 첫날에 모여서 떡을 떼려 하여. 이건 무슨 얘기냐 하면요, 성만찬, 성만찬이 거행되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 주간 첫날에 모였다라는 겁니다. 그냥 단순하게 모여서 친목을 도모, 도모하고 무슨 식탁의 교제를 나누고 그러기 위해서 모인 게 아니라 거룩하고 복된 주님의 날, 이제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어서 주님의 살과 피를 함께 나눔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성육신의 사건, 십자가의 은혜를 기념하는 인생을 살기로 결단하겠다라는 모든 그런 믿음의 고백과 결단이 들어있는 게 이 말씀, 이 단어예요. 그 주간 첫날에 떡을 떼려 하여. 이 단어 안에 이 모든 의미가 다 담겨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그때 당시에 유대인들의 상황을 생각해 보면 정말 엄청난 일이에요. 굉장한 일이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지켜보았으니 바울이요, 얼마나 기뻤겠어요. 복음을 전하고 다니는 바울이 그들한테 이러한 모습이 있는 걸 바라보면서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러니까 바울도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밤중까지 계속 강론했다고 하잖아요. 밤중까지 계속 강론했다고. 바울도 정말 자기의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 다 전하고 있는 거예요. 아마 지금 이 말씀을 전하는 그곳은요, 굉장한 은혜의 현장이었을 겁니다. 은혜의 현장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엄청난 믿음의 결단이 있고 고백이 있고 은혜가 있는 그 현장 가운데에 뜻밖의 사건이 하나 벌어지는 거예요. 뜻밖의 사건이. 자, 우리 오늘 본문 팔 절 같이 볼까요? 팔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자, 요 상황부터 먼저 볼게요. 여러분, 팔 절에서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윗다락, 윗다락이라는 공간이 어땠겠습니까? 그 다락이라는 공간이 어땠겠어요? 우리가 언뜻 다락이라고 생각하는 그 이미지 아마 그대로일 겁니다. 뭐 일 층, 여기 삼 층 집이라 그랬거든요. 이 사람들이 모인 곳이 삼 층 집인데 삼 층 집에 다락이래요. 그러면 일 층과 이 층 그 공간보다는 아마 천장도 좀 낮았을 겁니다. 아마 천장도 좀 낮았을 거고요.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에는 좀 부족한 공간이었을 거예요. 다락이라는 공간은 그런 공간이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제한되고 협소한 공간이었을 텐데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대요. 많은 사람들은 모였으니까 뭐 따닥따닥 이렇게 비좁게 있지 않았겠어요? 다들 오밀조밀 이렇게 비좁게 많은 사람이 모여 있었을 겁니다. 거기에다가요. 거기에다가 등불이 타고 있어요. 오늘날처럼 이렇게 우리가 무슨 형광등 켜고 이런 거 아니란 말이에요. 등불이 타고 있는데 한두 개 켜놓은 것도 아니에요. 등불이 많이 타고 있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밤 늦은 시간까지 계속해서 강론하고 있고, 좁은 공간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고 군데군데에서 등불이 막 타오르고 있고, 그럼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그 환경이 좋지는 않았을 거예요. 공기는 분명히 좋지 않았을 거예요. 탁해져 가고 있을 거예요, 점점. 걷다 밤늦은 시간까지 되고 사람들은 어땠겠습니까? 당연히 졸려올 겁니다. 당연히 졸려올 거예요. 게다가요, 여러분, 고린도후서 십 장 십 절에 보면 바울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바울은요, 글 같은 거는 굉장히 잘 쓰는 사람입니다. 바울이 쓴 글들이 오늘날 우리가 보는 성경에 기록돼 있잖아요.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얼마나 대단한 글이에요. 글은 굉장히 잘 쓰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말하는 재주가 없던 사람이라 그랬어요. 말하는 재주가 없고 이 말, 이게 뛰어난 언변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오히려 말을 잘 못하고 시원하지 않게 말하는 사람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런 바울이 밤새도록 설교를 한대요. 말하는 재주가 없는 사람이 밤새도록 설교를 한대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어떻게 듣겠어요? 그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듣기 위해서 더 신경을 곤두세우고 막 이렇게 집중하지 않았겠어요? 신경을 그만큼 곤두세우고 밤새 듣고 있으면 어떻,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피곤하지요. 당연히 피곤해요. 자, 밤늦은 시간에 사람들은 많지요. 불은 잔뜩 켜놔가지고 불은 잔뜩 타올라고 있어서 산소도 점점 줄어들고 있지요. 무슨 얘기를 하는데 설교를 잘 듣기 위해서는 내가 신경도 좀 곤두세워서 막 이렇게 신경 써서 들어야죠. 당연히 피곤합니다. 당연히 졸렸을 거예요.
자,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구 절 말씀을 보면 이제 유두고가 등장합니다. 우리 구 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볼까요? 구 절 말씀 봉독해 보겠습니다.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아멘. 자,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이 이제 등장하는데 이 사람이 지금 어디에 앉아 있습니까? 창가에 걸터 앉아 있어요. 창에 걸터 앉아 있다고 했어요. 자, 창에 걸터 앉는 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막 이렇게 모여서 앉았을 때 사람들이 앉아 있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일반적으로 앉는 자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아니란 말이에요. 창가라는 자리는. 그러면 왜 유두고는 창가에 걸터 앉았을까? 왜 그랬을까? 두 가지 경우의 수를 제가 생각해 봤어요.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당시에요. 당시에 초대교회 구성원들, 초대교회 구성원들의 대부분 칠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은 일정한 직업이 없이 매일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들, 쉽게 얘기하면 일용직 근로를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빈궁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요, 유두고라고 하는 이름은요, 흔한 이름이에요. 무슨 굉장히 귀한 이름이거나 특별한 이름이 그런 이름이 아니라 그냥 흔한 이름이에요. 제 이름처럼 정수 이러는 것처럼 흔한 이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적어도 유두고라는 흔한 이름, 창틀, 창틀 같은 데 앉아있던 그의 행동을 보았을 때 굉장히 높은 신분의 사람, 굉장히 고귀한 고위 관료 이런 사람은 아마 아니었을 거예요. 아마 아니었을 거랍니다. 아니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마도 보통 사람들처럼 낮에 힘든 일을 잔뜩 그, 그 생활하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힘든 일을 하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젊은 청년이었을 거예요. 아마도, 아마도. 그는 낮 시간 동안에 삶을 위하여서 힘들게 일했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일하다 보니까 남들보다 좀 늦게 그 다락에 도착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앉을 자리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창가에 걸터 앉아 있었다. 편안하게 앉을 자리조차 없어서 창가에 앉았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이러한 추론들 다, 다 빼고요. 다 추론 안 해보고 그냥 간단하게 이 사람이, 이 청년이 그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 자리에 와서 귀한 복음을 듣다가 여러 상황 때문에 막 이렇게 사람도 많고 불도 피우고 막 밤도 늦어가고 이런 상황들이 계속되니까 졸리게 되니까 막 졸음이 쏟아지니까 졸음을 쫓기 위해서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 창을 열고 바깥 찬 공기 좀 쐬자고 거기 가서 걸터 앉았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어떠한 경우든지 상관없이요. 근데 어떠한 경우든지 상관없이 이 유두고라는 청년은 예배를 사모하고 그 자리를 사모해서 거기에 참석하고 있는 뭐 아주 신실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청년이었던 것만큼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러한 유두고가 거기에 참석했던 그 청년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졸다가요, 모든 상황이 그를 졸도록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벌어지는 상황들이 졸음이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는 졸다가 떨어졌는데 죽어버렸어요. 죽어버렸어요. 물론 말씀을 듣는 시간에, 말씀 듣는 시간에 좋은, 막 이렇게 조는 거예요. 칭찬받을 일은 아니죠. 칭찬받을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온종일 고된 일을 한 청년이 말씀의 은혜를 사모해서 한밤중이 다 될 때까지 자리를 떠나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키다가 그 자리를 지키면서 열심히 말씀을 들은 결과가 죽음이라고 한다면 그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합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요, 말씀을 사모해서 교회에 나왔는데 목사님 설교가 점점 길어져요. 목사님의 설교가 점점 길어져서 잘 듣다가 집중력도 좀 떨어지고 힘들고 그래서 내가 좀 졸았어요. 근데 졸았다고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결과가 죽음이래요. 그러면 여러분 어디 무서워서 교회에 오시겠습니까? 차라리 교회 안 오지 않겠어요? 안 오지 않겠어요? 지금 사모하는 마음이 가득한 이곳에서 이런 일이 실제로 벌어진 거예요. 실제로 벌어진 거예요. 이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어떻게? 도대체 하나님, 주님은 왜 이런 상황을 만드셨습니까? 다락에 모이게 하시고 등불을 피우게 하시고 밤중까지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등등 이 모든 상황들, 이런 환경들, 아니 주님 이런 환경이 아니라 다른 환경을 만드실 수도 있으신 분이신데 도대체 왜 주님은 이런 상황을 만드셨을까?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만드셨을까? 주님 왜 그러셨습니까? 어쨌든 지금은 이제 이 모든 상황을 해결해야 되는 몫이 이제 바울한테 주어진 겁니다. 바울한테. 바울이 그 사람들을 모아서 거기서 강론하고 있다가 그 일이 벌어졌으니까 이제 그거를 수습하고 해결해야 되는 것도 바울한테 이제 주어진 거예요. 만일 어떤 목회자가 자신이 설교하던 도중에 이와 같은 일이 발생했다면 어떻게 했을까? 당황하지 않겠어요? 어떻게 했을지 참 상상도 못해요. 그래서 한번 상상해봤어요. 저도. 제가 만약에 이렇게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다가 만약에 어떤 분이 저 뒤에서 갑자기 픽 쓰러져서 죽었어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할까요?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무시하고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요? 아마 안 그랬어요. 막 너무 당황하고 어쩔 줄 몰라서 아유 장로님 일일구 좀 부르세요 막 이러지 않았을까? 막 당황해서 어쩔 줄 몰랐을 거예요. 그랬을 것 같은데 이제 바울한테 그 몫이 주어졌는데 바울의 모습이요. 바울의 모습이 조금 의외예요.
청년 하나가 창에서 떨어져서 죽었는데, 자기가 얘기하는 말씀을 듣다가 창에 떨어져서 죽었는데 그 청년한테 가갖고 아유 사람들 빨리 의원 데리고 오세요, 의사 데리고, 이게 아니라 그는 그 상황 가운데서 그냥 내려갔습니다. 그냥 내려가서 그 유두고라는 청년 위에 엎드렸다 그랬어요. 엎드렸다 그랬어요. 우리 오늘 본문 십 절부터 십이 절 같이 볼까요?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아멘. 바울이 엎드려서 그 몸을 안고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이 유두고가 떨어져서 죽었다고 하는데 사실은 죽지 않고 아직 생명이 있어, 괜찮아, 조용히 해, 이건가요? 아니에요. 죽은 건 분명해요. 죽은 건 분명해요. 분명히 죽었다 그랬어요. 죽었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죽은 사람 위에 엎드린 바울이 생명이 그에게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살아나는 거예요. 유두고라는 청년이 살아나는 거예요. 죽었다가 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에도 사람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라고 하잖아요. 지금 이 많은 사람들 눈앞에서 유두고라는 청년이 죽었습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기적의 현장을 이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같이 목격한 거예요. 같이 목격한 거예요. 여러분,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장면을, 장면을 우리가 성경 가운데서 우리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에서도 여러 군데 찾아볼 수 있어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우리 주님이 계셨지요. 회당장의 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 그 회당장의 딸을 살리신 예수님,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의 이야기들이 많이 있지요. 이 사건들 속에서 사람들은요, 그 살아난 사람들, 죽었다가 살아난 자들을 보고, 보면서 놀라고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이 되시는 분이시구나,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는 분이시구나, 예수님이 참된 메시아이시구나 라는 것을 사람들은 그것을 바라보면서 알게 됩니다. 알게 되고 고백하고 믿게 됩니다. 바울도요. 바울도 지금 이 유두고라는 청년을 통해서 그가 다시 살아나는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사실을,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다시 확인시켜 주는 겁니다. 이 유두고라는 청년을 통해서요. 죽었던 유두고가 다시 살아나는 기적은 그 자리에 있던, 드로아에 있던 모든 성도들에게 생명이 되시는 주님, 구원자 되시는 주님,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는 주님, 부활하신 주님이시라는 그 복음의 진리를 확증시켜주는 사건이 되어준다는 거예요.
갑자기 벌어진 그 불의의 사고로 모두가 크게 놀랐으나 그 가운데 일어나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에 의한 기적을 체험한 성도들, 막 두려움, 흥분, 놀라움 속에서 잊을 수 없는 밤을 보내게 되었을 겁니다. 주님의 권능과 주님의 역사를 생생하게 목격한 그들, 피곤함도 잊은 채 서로 밤새 받은 은혜를 누르면서 밤새 함께 예배를 드린 거고 위로를 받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유두고가 죽는 과정까지, 유두고가 죽은 일까지 그 모든 일들, 벌어진 모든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 상황에서 이해할 수 있겠어요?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다 이해 못해요. 이해 못해요. 그러나 결국 주님은요, 결국 주님은 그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통하여서, 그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복음의 진리를 확증하시고 주의 백성들을 향한 은혜의 수단, 위로의 수단으로 사용하시잖아요. 우리 삶 가운데 벌어진 수많은 일들, 내가 이해할 수 없고 내가 받아들일 수 없는 그 수많은 일들, 나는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결국에는 어떻게 하신다고요? 우리 주님이 주의 뜻을 이루는 수단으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의 여정도 여정 가운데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코로나라고 이야기하는 사태만 하더라도 여러분 이거 어떻게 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이게 왜 일어났는지, 무엇 때문인지, 어떤 이유 때문인지, 무슨 뜻을 담고 있는지 여러분 진짜 다 이해할 수 있으세요? 없잖아요. 없잖아요. 그러나 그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의 삶에 벌어지는 이해할 수 없는 그 모든 일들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시고 주관하시는 분, 모든 상황을 만들어 가시는 분은 우리 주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님이 결국에는 주님의 뜻을 드러내고 이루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나의 생명 되시고 구원자 되시고 십자가를 지셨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이 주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 이 복음의 진리를 꼭 기억하고 붙들고 믿어야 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리하면 결국에는 주님께서 주님의 뜻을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신다는 겁니다. 이 새벽 복음의 기쁨을 간직하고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하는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구원자 되시는 주님의 은혜와 위로하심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큰 은혜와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 가운데 내가 이해할 수 없고 내가 다 받아들일 수 없는 일들이 다 있다고 할지라도 결국에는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시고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라는 것을 내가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의 믿음의 고백으로 말미암아 내 삶 가운데 주의 뜻이